어, 지난번에 이 야고보서는 제가 말씀드리기를 성도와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 야고보가 다양한 교훈을 주고 있는 책이다, 또 제시하는 책이다 라고 제가 언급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야고보서 설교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혹은 머릿속에 어떤 단어나 문장 또는 어떤 이미지로 각인되고 남는 것이 있다면 설교자로서 마음이 기쁠 것 같고 또 그 설교는 괜찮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야고보서 일 장의 설교 내용 중에 중요한 단어와 이미지는 거울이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네. 그리고 오늘 설교 제목은 행동하는 믿음이라고 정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상의 대화나 혹은 방송, 또 드라마, 영화 대사 이런 것들을 보면 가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말에 영혼이 없다, 말하는 것에 영혼이 없다, 이런 표현을 방송, 드라마, 뭐 영화 대사로 한 번 이상 들었거나 혹은 여러분들이 가끔 영혼이 없는 말을 하는 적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말에 영혼이 없다, 이것은 이런 뜻이죠. 진심이 담기지 않은 형식적인 말을 꼬집어 지적하는 표현이 바로 말에 영혼이 없다입니다. 영혼이 없는 사람은 살아있어도 산 것이 아니고요. 그 안에 영혼이 없다면 그 사람의 존재는 또 그가 하는 말은 가치가 없고 영향력이 없어서 죽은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 안에도 영혼이 없는 말이 존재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마 교회 안에도 영혼 없는 말이 존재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교회 아니라 우리 안에도 영혼 없이 하는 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으며 종종 이 대인 관계에서 하는 말이기도 할 텐데요. 살면서 누군가의 부탁이나 이 제안을 받는 경우에 우리는 가끔 이런 말을 합니다. 한번 기도해 볼게요. 한번 기도해 볼게요. 지금 음, 티는 안 나지만 고개를 끄덕거리시거나 살짝 웃는 분들은 공감이 돼서거나 아니면 경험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제가 보건대 한번 기도해 볼게요, 이런 표현은 그 뜻이 일반적으로 긍정보다는 부정 쪽이 조금 더 많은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의 부탁이나 제안에 당장 답을 하기, 답을 하기 어려우니 애매하니까 일단 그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하는 말이 바로 한번 기도해 볼게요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겁니다. 당신이 하는 그 부탁이, 그 제안을 나는 못 들어주겠어, 이런 마음인데 너무 대놓고 거절하면 그 사람이 상처받으니까 긍정도 부정도 아닌 중의적 표현으로 하는 말이 바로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라는 것이죠. 저도 예전에 이런 말을 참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동의가 되는 분들로, 되는 분도 계시겠죠. 그러나 여러분 중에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긍정의 의미로 누군가를 위해 마음 다해서 진짜로 기도한다, 이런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형제와 자매를 향한 사랑의 마음의 진심이라 믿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야고보의 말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화면 보여주시고요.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멘. 여기서 말하는 그 혹은 그 몸은 누구를 말하는지 다 아실 겁니다. 답이 앞절 십오 절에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헐벗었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 형제와 자매가 바로 그 정체입니다. 또한 사람이 일용할 양식이 영혼 없이 내뱉는 가식적 말을 가리켜 행함 없는 믿음이다 라고 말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야고보는 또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입으로는, 말로는 누구나 믿음 좋은 척 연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 참된 그리스도인, 진짜 백인은 자기 마음을, 자기 믿음을 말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행함으로 보여주는 것이 더 익숙합니다. 화면 보여주시고 우리 함께 보이는 문장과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도 자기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는 행함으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보여주셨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는 행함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아멘.
참된 사람, 참된 성도는 말뿐이 아닌 행동으로 자기의 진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만약 주님께서 말뿐이고 행동으로 보이지 않으시면 너희를 구원하기 원한다 해놓고 십자가 지기를 거부하시면 우리는 그 예수의 사랑이 진짠가 아닌가 알 수가 없고 주님의 은혜를 알 방법이, 구원의 은혜를 알 방법이 절대로 없는 것이겠죠. 예배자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저 여러분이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 상대방이 혹은 우리 목장의 목원들이, 내 가족이 잘 보도록 살면서 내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에 대해서 영혼을 담으십시오. 그리고 진심을 담기를 간절히 권면합니다. 오늘 말씀 맨 처음인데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십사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는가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아멘. 야고보는 마치 잘못된 믿음의 개념을 가르치는 당시의 거짓 교사들과 논쟁하듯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그들은 오직 믿음으로만 의로워지기 때문에 행동은 필요 없다라는 식의 주장을 펼쳤고, 이에 대한 반대 의견으로 야고보는 거짓 교사들인 그들이 말하는 믿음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말하는 게 아니라 행함이 없는 가짜 믿음을 가리켜, 가리킨다고 말하면서 가짜 믿음은 아무 유익이 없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로 보건대 가짜 믿음으로는 누구도 건질 수 없고 가짜 믿음으로는 누구도 구원받게 못한다 라고 주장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야고보가 말하는 구원이란 직역하면 이런 겁니다. 건져내어 회복시키다, 이런 의미죠. 구원, 구원은 바로 건져내어 회복시키다입니다. 결국 야고보가 말한 이 구원은 죄와 사망과 심판으로부터 자유를 얻는 궁극적 구원을 말하는 것이기도 한 것이죠. 여러분, 행함이 있는 믿음은 죄인을 건질 뿐 아니라 우리 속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꾸어가는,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권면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십오 절인데요. 십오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다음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멘. 이 두 구절은 단순합니다. <clears throat> 말뿐인 믿음, 또 잘못된 믿음이 어떤 것인지 구체화된 예를 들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믿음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고 말만 하고 행동을 안 하는데, 이것은 아무 유익이 없고 그에게 필요한 것을 주는 것까지 해야 그것이 바로 진정성 있는 믿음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어떻게 하면 배부르게 하나, 어떻게 하면 평안히 가게 하고 덥게 하는가? 단순합니다. 그 사람이, 그 누군가가 <clears throat> 편하게 갈 수 있는 택시나 기차나 비행기를 준비해 주던지, 그가 덥다고 느끼게끔 두꺼운 옷을 준비해 주던지, 그것도 아니면 그가 그의 배가 부르게끔 푸짐한 음식을 준비하던지, 이런 식으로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라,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영혼 없고 무의미한 말은 남에게도 유익이 없고 자기에게도 영적으로 유익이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이 진짜로 살아있는 믿음 되려면, 또 우리의 믿음이, 내 믿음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이라면 그 믿음은 반드시 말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되어야 함을, 행동의 열매로 나타나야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어서 십칠 절인데요. 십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이것이 바로 야고, 야고보가 강조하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내용 중에 행함이 없는 믿음, 이 표현이 무려 세 번이나 반복되어 나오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이제 이 문제의 초점은 믿음이냐 행함이냐, 이것보다는 행함이 있는 믿음인가 행함이 없는 믿음인가, 이것으로 옮겨갔다라고, 넘어갔다고 봐야 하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이어서 야고보는 십팔 절에 서로 다른 입장을 주장하는 두 사람을 등장시키는데요. 그래서 믿음과 행함이 결코 분리될 수 없는 것임을, 그런 관계임을 증거하면서 십팔 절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아멘. 띄워주시고요. 이것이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개역 개정판 기록이고요. 이 같은 구절을 제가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믿음이 있고 나에게는 행동이 있습니다. 행동이 따르지 않는 당신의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나는 행동으로 나의 믿음을 보여주겠습니다. 이 개역 개정과 쉬운 성경을 비교했을 때 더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참된 믿음은 행함 없이 존재하지 못함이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요, 이십 절에 허탄한 사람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문자적으로 머리가 비어서 행동을 어리석게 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 허탄한 사람은 야고보서에서는 믿음과 행함의 분리를 찬성하는 혹은 옹호하는 자들과 행함 없이 믿음만 외치는 자들을 가리키는 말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야고보는 행동하는 이 신앙이 진짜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구약의 두 인물을 비교하죠. 데리고 오는데요. 그들은 바로 아브라함과 라합입니다. 먼저 아브라함인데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아브라함은 자기 독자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따르기 힘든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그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다라고 여겨졌고 인정받았기에 그는 하나님께 의로운 인물로 분명하게 낙인 찍혔습니다. 여기서의 의롭다함, 이것은 아브라함의 행동으로 인해 그의 믿음이 더 빛나게 되었다라고 이해해도 되겠습니다. 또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이십이 절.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이 역시도 아브라함의 믿음과 행동의 연관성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런 것이죠. 아브라함의 믿음은 행동이 동반된 믿음이었고 그의 믿음과 행동은 영원한 파트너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이미 원래 믿음이 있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어서 원래 믿음이 좋긴 했지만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그 납득이 안 되는 하나님의 그 명령을 듣고 순종한 이후에 그의 믿음은 더 좋아졌고 더 탁월한 믿음으로 바뀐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납득 불가한 엄청난 결심이 필요한 그 믿음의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을 보고 인정하시며 그를 향해 자기의 친구라고 불러주시죠. 이어지는 말씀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아멘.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동일합니다. 아브라함의 삶이 우리에게는 좋은 예가 되어서 야고보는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십사 절은 믿음과 행동을 정면 충돌시키는 이런 표현이 아니고요. 행동과 믿음이 같이 가는 것임을, 함께 가는 것임을, 그런 관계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 번 강조하고 있는 행동이 없는 믿음은 가짜다. 말뿐인 믿음은 가짜다. 형식적인 믿음은 아직 미완성이다. 이런 것들은 동일합니다. 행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완벽해지는 것임을 믿어달라는 권면에 말씀드립니다. 그런가 하면 이 부분에서 우리는 한 가지의 반성 포인트를 갖고 가야 되는데요. 우리가 어쩌면 이 많은 현 시대의 기독교인들이 일상 가운데 행동을 통해서 증명되고 또 보여지는 믿음이 어쩌면 충분하지 않고 부족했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보고 교회를 보고 기독교인들을 보고 너희들의 믿음은 말뿐이구나, 너희들의 믿음은 값싼 믿음이구나, 너희들의 믿음은 가짜구나, 이렇게 평가절하하고 심한 말로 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오늘부터라도 우리만이라도 행동에 빠져버린 죽은 믿음이 아니라 행동이 있고 살아있는 그 믿음을 보여주기를 간절히 권면합니다. 다음으로는 라합인데요. 라합은 우리가 잘 아는 인물입니다. 이십오 절이죠. 기생 라합의 행동이 하나님 보기에 의로웠다, 이겁니다. 라합이 한 행동이, 행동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위해서 우리는 여호수아 이 장의 기록을 참고해야 되는데요.
여호수아의 기록에 의하면 라합은 여리고 땅을 보려 하는 정탐꾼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자기가 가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고 그 고백에 대한 실천으로 그 정탐꾼들을 호의적으로 대해주고 접대하고 숨겨주어서 그들의 목숨을 살려주게 합니다. 그리고 본질적으로 그들을 쫓아와서 잡아 죽이려고 하는 여리고 왕의 손에서 그들을 숨겨서 도망치게 만들어줍니다. 야고보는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 직업의, 직업의 기생인 라합, 이 두 명을 데리고 와서 비교하면서 둘 다 믿음에서 나온 행동이 충분했다. 그것에 근거해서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 받은 사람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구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야고보는 행함 없는 믿음, 이것을 영혼 없는 몸, 죽어있는 시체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살아있는 그 믿음에는 주님을 향한 순종이 따라가고 또 우리에게는 그 믿음에는 헌신과 주님을 향한, 교회를 향한 수고가 있고 또 믿음의 선행이 반드시 있어야 함을 우리가 믿는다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구주라고 고백하는 이 믿음만 있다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이 사실은 우리가 속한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본질이고 핵심 메시지가 아닙니까? 그런데 이 중요한 믿음의 고백이 그저 말뿐이고 그 고백을 드러내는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은 구원을 주지 못하고 또 유익이 없고 헛된 것임을, 의로운 것이 아님을, 그리고 죽은 것임을 야고보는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믿음은 공허한 말뿐이 아닙니다. 그 믿음은 우리의 손과 발의 수고함을 통해 더 탁월하게 뻗쳐나가고 밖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행동을 통해 보여주는 믿음이 진정한 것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권면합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다가 예수의 길이라고 하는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제목이 예수의 길인데요. 가사의 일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들으시면서 마음에 감동이 있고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여기까지 먼저 읽어드렸습니다. 감이 오십니까? 이 가사가 우리에게 어떤 행동을 요구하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 손 잡으라고 나 그 길을 보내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손 잡아라. 눈으로 그 길을 봐라. 네 발로 다른 길 가지 말고 이미 갔거든 빨리 돌아서라. 즉 우리 손과 우리 눈과 내 발로 행동을 보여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계속해서 가사를 보겠습니다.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여기서도 행동이 보이시죠? 나는 걷네 주 손잡고. 중략하고요. 끝부분입니다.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이것도 무슨 말인가요? 내 눈을 하늘에 고정시키고 살겠다라는 이 의지의 행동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행동을 통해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를 믿는 그 삶, 우리의 생활과 삶의 포인트를 더 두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 즉 성화의 과정에 더 중요하다고 보는 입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과 성도로 살며 사람들에게, 가까이는 내 가족에게, 또 교회 안에서 목원들에게 당신 충분히 의롭습니다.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충분히 의로우세요. 이렇게 인정받고 그것이 세상에 드러나는데 초점 맞추는 야고보처럼 저 여러분도 내 믿음을 삶으로 행함으로 증명하시는 또 보여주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무게추를 더 가져오시고 오늘 말씀에 나왔던 대로 야고보의 가치관과 그의 가르침과 행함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그의 영성을 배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은 두 종류의 눈으로 저와 여러분 그리고 기독교와 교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불신과 의심의 눈이라면 또 하나는 기대와 소망의 눈입니다. 우리를 바라보는 그들에게 믿음과 신앙을 전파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필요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의미 있으며 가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행동이 기독교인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 보여주는 것이, 그 노력이 더 백배, 천배 귀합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이 더 멋있게 바뀌어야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도 더 멋진 존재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이 말을 믿음으로 받으시고 해석하고 적용하는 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